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강서구청장 노현송입니다. 먼저 오늘 2020년 자치분권대학 온라인 강서 캠퍼스에 입학하신 신입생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여러분도 잘 아시는 것처럼 지방자치가 시작된 지 25년이 지났지만 중앙정부의 통제 속에서 지방은 여전히 자율성을 확보하지 못하고 있는데요. 그 이유는 지방자치의 필수적 요소인 분권, 즉 중앙정부의 재정과 권한이 지방으로 충분히 이양되지 않았기 때문이죠. 이제 더 이상 자치분권을 미룰 수 없습니다. 올해는 자치분권대학 강서 캠퍼스를 코로나19로 변화된 환경에 맞춰서 온라인으로 운영하게 됐는데요. 오늘 첫 강의를 시작으로 7주간 각 분야별로 최고의 석학 여러분들이 열정적으로 지식을 잘 전달해 드릴 겁니다. 여러분들 또한 자치분권을 선도하는 또 전파하는 지역의 리더라는 사명감을 가지고 온라인 수업이지만 적극적으로 참여하셔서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가 수료하시길 바랍니다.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 모두에게 뜻깊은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